감자! 바나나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테이프 떼어주고요. 자, 바나나. 이 바나나에는 포인트가 있어요. 됐어. 완벽해. 이 바나나의 이 생명을 딱 불어넣어줘야지. 딱. 이렇게 딱 해놔야지. 그냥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이대로 엄마한테 갖다 줘볼게요.
집에서 하려면 일파요.
바나나 먹어.
바나나 먹었는데.
아, 또 먹어. 잘라놨으니까.
양을 줄여야 돼.
그리고 이거 또 사고 오고.
너무 먹으면
저놈 저기 한 것도 또 사고 오고. 소주도 나한테 물어보더니 아직 또 사고 오고.
얼른 먹어. 바나나. 바나나.
바나나는 목살
배가 부른데 지금.
아이, 얼른 먹어봐.
잘라놔서 한 조각이라도 먹어.
얼른. 엄마만 먹어.
저는 뭐 한 달라도 먹어봐?
<laughs>
한 것도 사고 뭐.
아빠는 봤어, 그 먹다가.
아이, 나는 일하고 그게 그것이 너무 비었지.
바나나 언제 바나나 먹어.
아니, 나는 모르게 지금 저놈이 하나 나누려고.
그것은 네가 할 때 이렇게 일했어야 돼. 이렇게. 그랬으면 나도 몰랐지.
네, 잘 먹었습니다. 참 좋은 바나나였어요. 가족에게 행복을 주는 참 좋은 바나나였습니다. 사랑과 희망을 드리는 작약꽃 튜브가 행복, 부자, 대박, 건강을 여러분께 쭉 전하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공유랑 알람 설정 많이 부탁드릴게요. 바나나 mukbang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나중에 바나나 2탄이나 찍어볼까요? 알겠습니다. 안녕.